난 그것 때문에 1년 내내 사람들에게 많이 절뚝거리는 사람이라고 불렸어. That's why for an entire year people called me sir limpsay a lot. 난 그것 때문에 1년 내내 사람들에게 많이 절뚝거리는 사람이라고 불렸어. That's why for an entire year people called me sir limpsay a lot. 난 그것 때문에 1년 내내 사람들에게 많이 절뚝거리는 사람이라고 불렸어. Me, sir, limp, 난 그것 때문에 1년 내내 사람들에게 많이 절뚝거리는 사람이라고 불렸어. Me, sir, limp, 난 그것 때문에 1년 내내 사람들에게 많이 절뚝거리는 사람이라고 불렸어. Me, sir, 난 그것 때문에 1년 내내 사람들에게 많이 절뚝거리는 사람이라고 불렸어.